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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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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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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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그러니까요. 이렇게 소통하는 거 괜찮지 않나요? 제가 지금은 아직 왕초보고 말도 잘 못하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대화하면서 소통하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하면 얼마나 좋지 않을까. 아, 좋습니다. 자, Q&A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물어봐 주세요. 서울 패션위크를 한번 서보고 이제 에이전시랑 계약해서 제대로 모델 활동을 해보고 싶은데 각각 에이전시마다 메일로 컴카드랑 자기소개 정도 올렸는데 연락이 잘 안 오더라고요. 회사를 잡을 수 있는 꿀팁이 있을까요? 혹시 채채니님은 지금 어디 에이전시랑 아직 계약을 안 하셨구나. 일단 어디를 잡고 싶으세요? 한국 에이전시를 잡고 싶으세요? 외국 에이전시를 잡고 싶으세요? 그리고 본인 인스타가 혹시 잘 꾸며져 있는 상태인가요? 왜냐하면 인스타가 잘 안 꾸며져 있으면은 좀 연락을 안 받을 수도 있고, 잘 꾸며져 있으면은 연락하면 바로 답장할 텐데. 지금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은 다 한 분 한 분 다 기억할 거예요. 우리나라는 인스타 안 하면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모델 활동을. 이건 팩트예요. 왜냐하면 모델의 컴카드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스타를 먼저 봅니다. 이 사람이 컴카드가 별로야. 근데 인스타가 막 1만에서 3만이야. 그러면은 이 눈빛이 달라져요. 이게 우리나라의 현실이고 인스타를 잘 꾸며 놓으셔야 돼요. 사실 컴카드가 그렇게 사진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외국에서는 컴카드가 사실 엄청 중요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컴카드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메인 사진 하나랑 쇼 사진 하나 이렇게 딱 하면은 땡. 그 다음에 인스타를 봅니다. 그러니까 <laughs> 인스타 꼭 하세요. 모델 디렉터스? 괜찮은데? 저한테 따로 사진을 보내주셔서 제가 이제 딱 보고 아, 어디 어디 에이전시랑 잘 어울리고 뭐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걸 제가 딱 확실하게 잡아줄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일단 첫날이니까 그냥 가볍게 이렇게 떠들다가 가도록 할게요. 혹시 개인 작업이나 프로필 찍으실 때 모델님 개인적인 복장 선정 기준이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신인 때는 좀 심플하게 찍는 걸 저는 선호해요. 제가 비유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제가 models.com이라는 데를 들어가가지고 그냥 아무 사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패션 눌러. 제가 생각하는 느낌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이분. 이거 보이세요? 이분! 이분 보이시죠? 이분의 느낌으로 프로필 사진을 찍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선호합니다. 이분이랑 이분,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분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본인 캐릭터가 어떤 사람이 잘 어울리는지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만 찍으면 돼요. 일단 첫 번째 스텝. 그러니까 개인 작업 하실 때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찍으시면 돼요. 간단하게. 그냥 이것만 보면 됩니다. 사실은 외국에는 바이라는 친구랑 아주키타가와 이런 느낌으로 초반에 찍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 스냅 사진 중에선. 사실 외국은 SNS 별로 필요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활동을 하려면 SNS 진짜 중요하고 그냥 SNS입니다. 사람을 안 보고 사람의 팔로우를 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많이 못생겼어. 못생겼는데 팔로우가 5만이야. 그러면은 매력 있네요. 이렇게 바뀌는 <laughs> 시장입니다. 우리나라는. SNS를 무조건 해야 돼요. 조재영님, 형 팬입니다. 해외 에이전시가 모델 컴카드나 사진만 보고 해외에서 직접 미팅을 하지 않고 계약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접니다. 저는 미팅 안 보고 바로 mailing으로 계약을 했어요. 자, 정리를 하자면 저는 이제 해외 나가기 전에 그때 알던 모델 동료가 자기가 스카우터가 돼주겠다고 저한테 이제 계약을 하자고 해서 그 친구랑 1대1 스카우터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제 사진을 들고 거기 아이러브랑 여기 이곳저곳에 넣는데 아이러브 측에서 바로 아, 나 잼스 좋아. 바로 계약하자 해가지고 바로 계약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 계절감이나 그런 게 안 드러나는 무난한 느낌인 거죠? 네, 그냥 무난하게. 하지만 본인의 얼굴이 진짜 뚜렷하게 나와야 돼요. 진짜 뚜렷하게. 이렇게 비유를 해주자면 제가 원하는 그런 스냅 사진은 그냥 이거면 돼요. 이거면 됩니다. 그 대신 포토샵 하지 마요. 포토샵은 하면 안 되고, 가운데 두 분의 이런 색감, 이런 비앙카 레드 메르스키는 이분은 약간 뉴욕에서 찍으신 것 같은데 약간 뉴욕 감성이에요. 이런 뉴욕 감성 스냅, 이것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스냅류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테스트 슛을 찍자고 하면 이 벤자민 친구처럼 그냥 얼굴, 몸, 끝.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됩니다. 이거는 플래시를 터트렸는데 뭐 이걸로 계약했으니까 이걸로 이렇게 찍어도 됩니다. 다 이제 보는 눈은 틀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런 사진, 칼룸 월드처럼 그냥 얼굴만 나오는 사진들 이런 식으로 찍으면 좋지 않을까. 1차 미팅 하자마자 전속 계약 하자는데 괜찮나요? 자, 1차 미팅 때 이게 가장 중요해요. 제가 생각하는 1차 미팅은 그 사람들의 눈입니다. 진짜 나 너랑 계약하고 싶어. 진짜 제발 사인해줘. 약간 그런 눈망울이 있어요. 그 미팅 때 가면은 느끼게 될 겁니다. 이분들의 눈망울을 보고 본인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분들의 눈망울을 보고 판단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두 번째, 계약 조건입니다. 계약 조건을 들어줘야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초반 신인 때는 일단 계약하자고 하는데 계약 조건도 안 보고 그냥 일단 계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거의 10명 중 9명이 다 그러는데, 저는 좀 짬을 좀 먹고 나중에 해외 유럽의 시장에 도전한 거기 때문에 계약 조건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저는 계약을 하거든요. 그래서 계약 조건을 들어준다면 그냥 전속 계약해도 되는데, 사실 전속 계약이 굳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전속 계약을 하게 되면 너가 나를 해외 모든 에이전시에 다 찔러 줄 건지, 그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계약 기간 몇 년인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거 하고 나서 저한테 다시 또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패션위크 끝나고 캠페인 촬영 시즌은 보통 언제쯤일까요? 아, 이것도 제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자, 패션위크 남자는 1월입니다. 여자는 2월 말에서 3월 초죠. 그 다음에 캠페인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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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월 말입니다. 3월 말에서 4월 사이에요. 그 이유는 패션쇼가 끝나고 나면 브랜드 측에서 이미 모델을 정해놔요. 오프닝 할 때 모델 혹은 클로징 할 때 모델을 거의 다 쓰는 편이고, 그 다음에 그때 3월 말에 4월 초쯤에 오프닝 할 때랑 클로징 할 때 그 뉴페이스 모델이 만약에 거기 나라에 없다 그러면 이제 다른 모델들을 선택하겠죠. 이제 거기서 뽑히면 뭐 대박 나는 거고, 결론은 3월 말에서 4월이고 겨울은 10월에 캠페인을 찍습니다. 자, 깔끔하죠? 아, 재밌네. 이렇게 Q&A 시간 가지니까. 자, 그 다음 잼스님은 모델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나요? 궁금해요. 저요? 아, 여기 또 제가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저는 고3쯤에 이제 한국 모델과에 들어갈까 그냥 중국 대학교를 다닐까 하다가 중국 길거리에서 이제 캐스팅을 당했어요. 캐스팅을 당해서 그때 당시 두 분이셨는데, 한 분은 아카데미 대표님이고 한 분은 그 중국 상하이 파라스라는 에이전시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에이전시인데 거기 대표님 두 분이서 길거리 가다가 저를 잡아가지고 혹시 모델 대회가 있는데 나갈 생각 있어요? 해가지고 나가게 됐는데 거기서 또 상을 줬어요. 워킹에 워자도 할 줄 모르는데. 그래서 거기서 상을 받고 이제 상을 딱 타는 순간 아, 이 길이 나의 길이겠구나 해가지고 2011년부터 이제 진짜 바닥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저는 좀 특이 케이스인 게 중국에서 아예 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 고생 좀 많이 했습니다. 제가 좀 중국 시장에 한국 모델을 좀 많이 시스템을 많이 갖고 놓기도 했고 그런 과정들도 너무 많았고, 아무튼 이 자기소개 글 보시면 됩니다. 자, 국내 에이전시는 어떻게 잡나요? 국내 에이전시는 그냥 잡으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본인이 정말 이쁘고 잘생겼으면 국내 에이전시에서 이미 다 잡아갑니다. 해외에서 좀 커리어를 쌓은 다음에 국내 에이전시에서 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보고, 이게 사실은 제가 어떻게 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얼굴을 보질 못하기 때문에. 제가 얼굴을 보면은 바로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이 라이브가 좀 더 재밌어지고 제가 좀 적응 좀 잘하면 좀 미리 좀 사진을 받고 제가 보고 바로 판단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쇼가 끝나더라도 그 나라에 계속 있는 게 유리한가요?
예, 유리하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신인 모델은 그냥 거기 박혀 있어야 됩니다. 다른 친구들한테도 얘기하는데 그 패션 위크 때 좀 쇼를 많이 섰던 친구들은 뭐 한국 가던 어디 가던 다 상관이 없는데, 패션 위크 때 쇼를 한 개도 못 쓴 모델 친구들은 개인적으로 저는 좀 오래 스테이를 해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비시즌 때 기회를 못 받은 사람들이 기회가 오거든요. 그건 바로 나. 제가 보여드렸고, 저는 비시즌 때 진짜 기회를 많이 받아서 거기서 잘 보여서 쇼까지 쓴 경우고, 그래서 저는 비시즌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신인이라면 비시즌에 있는 걸 더 선호해요. 모델 질문은 아니지만 간간히 사진을 찍어야 할 일이 있는데 카메라 앞에 서면 뚝딱이가 돼서요. 이게 영 안 고쳐지네요. 꿀팁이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그냥 혼자 브이로그 같은 걸 한번 찍어봐요. 그러면은 좀 카메라에 친숙해지고, 전 개인적으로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좀 카메라랑 친해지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 앞에서 사진을 잘 찍으려면 이 카메라는 나를 동영상을 찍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포즈를 해야 됩니다. 이게 아니라 이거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게 동영상을 찍고 있다. 네가 알아서 찍어라. 나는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가야 포즈도 멋있게 나오고 자연스럽게 뚝딱이처럼 안 나와요. 요즘 남자 모델들 해외 나가는 분들 보면 헤어가 눈썹 위로 올라가는 짧은 앞머리가 트렌드인 것 같은데 해외에서 많이 선호하는 헤어인가요? 여러분, 해외는 다 필요 없어요. 이목구비가 뚜렷하게 보이면 장땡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약간 좀 부시시하고 살짝 눈 가리고 되게 뭔 느낌인지 아시죠? 해외는 앞머리 짧고 눈썹이랑 눈이 다 나와야 돼요. 이걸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해외에 있을 때 제 헤어를 보면 다 짧아요. 그러니까 남자 모델은 짧은 게 가장 베스트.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땐 빡빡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지금 저희 S팀 모델 중에 두경이라고 있어요. 엄청 잘 하고 있는 친구인데, 밀라노에서 제가 이제 피자를 사주면서 너는 무조건 성공한다 라고 했는데 진짜 성공해가지고 지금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남자는 시작할 때 짧은 머리가 가장 시작에 좋습니다. 피부 관리 꿀팁 있을까요? 꿀팁 있죠. 일단 물 많이 마시고 매운 거 먹지 말고, 저는 방금 마라샹궈를 먹고 왔지만 매운 거 <laughs> 드시지 마세요. 매운 거 먹지 말고, 그리고 팩 꾸준히 하고 그러면은 좀 좋아집니다. 그리고 스킨 화장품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2023년부터 서울 패션위크 오디션도 많이 봤는데 데뷔를 아직 못하고 있는데 모델 일을 포기해야 할까요? 이것도 제가 무무님 사진을 봐야 됩니다. 사진을 보면 제가 냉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나중에 진짜 한번 사진 쫙 받아서 현실적인 조언과 이런 것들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냉정평가 컨텐츠에서 DM으로 지원자 받아서 진행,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다음 콘텐츠 냉정평가. 지금 계신 분들은 여기 메일에 본인 셀카 하나 찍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방에 냉정하게 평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카는 머리 있는 상태로 그냥 이렇게, 이거는 너무 too much했고 아무튼 이런 느낌, 이렇게 웃지 말고 그냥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냉정하게 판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셀카 하나랑 전신 하나. 우연치 않게 모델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객관적으로 모델로서 먹고 살기에는 조금 부족한 건데 부업으로 하는 거 어떨지 여쭙고 싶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하게 된다면 저 지금 커피 팔고 있잖아요. 무조건 다른 일 해야 됩니다. 저도 그래도 밀라노에서 나름 바쁘고 그랬던 모델인데 지금 열심히 신사동에서 커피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시장은 약간 부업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 부업 모델 일이 잘 되면은 당분간 그 다른 일을 접고 모델 일을 하시면 되는데, 실제로 한국에 계시는 모델분들이 잘 나가는 분들은 당연히 잘 버니까 모델 일만 하겠죠. 근데 그래도 좀 애매하다 싶은 분들은 다 알바를 합니다. 시장의 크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정말 좀 이게 다 달라요. 태국 시장 어떤 친구 있거든요. 한국 시장에서 일 한 개도 못하고 다른 데서도 일 못하고 근데 태국을 갔는데 진짜 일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게 답은 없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포기를 안 하고 여기저기 다 경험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장님, 지금 첫 해외에 나와 스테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스테이를 하면서 계속 생각하는 게 한국에 마더가 있고 마더에서 해외 회사 오디션을 보고 이런 기회가 생기는데, 만약 제가 원하는 해외 회사가 있는 경우엔 그 해외 회사에 제가 직접 컴카드랑 연락하고 나서 마더한테 얘기를 해도, 아니요. 그거는 무조건 그 마더 회사한테 이야기를 하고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마더에서 마더 회사한테 나 여기 회사 오디션 보고 싶은데 내 자료 좀 넣어줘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 그 회사가 알겠어, 바로 넣어줄게 할 겁니다. 왜냐하면 사영님은 현재 해외에서 스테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메일 답장도 빠를 거고, 해외에 스테이하고 있으면 그 마더 측에서 너네 회사랑 미팅을 보고 싶다 하면서 이렇게 자료를 보낸다. 보내면은 무조건 답장 옵니다. 그 답장에서 이제 뭐, 아, 우리는 사영님이랑 맞지 않습니다 하면 안 가고 한번 오세요 하면은 그때 가시면 돼요. 신인 톱모델 분들도 부업을 하실까? 하시는 분들도 있죠. 이게 다 달라요. 모델들도 다 해야 됩니다. 다 해야 돼요. 이것저것 다 해야 됩니다. 보석이 있으면 저는 이제 여러 대표님들도 많이 알고 중국 대표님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진짜 보석이다 하면 그냥 제가 바로 계약할 거예요. 농담이고 어디든 제가 추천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좀 말하다 보니까 조금 적응이 돼가네요. 벌써 1시간 24분 라이브를 했는데 이제 목 아파요. 일주일에 한 번씩 1시간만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이메일로 냉정평가 콘텐츠 하실 분은 여기로 보내주시면 제가 냉정하게 판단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아니 오늘 <laughs> 영상이래. 아니, 브이로그인 줄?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찍고요. 진짜 제 라이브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앞으로도 제가 정말 좋은 컨텐츠 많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중국 에이전시에 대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중국 에이전시 회사들을 딱딱딱딱 정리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 뭐 해외 유럽 밀라노 에이전시 이렇게 해가지고 분석해서 설명해드릴 거고, 뭐 여자 모델, 남자 모델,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 설명해드릴 겁니다. 뭐 모델 에이전시 계약하는 방법 뭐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엄청 많아요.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영감이 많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천천히 가는 걸로 하고, 다음에는 냉정평가 콘텐츠랑 다른 거를 같이 준비를 해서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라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많이 하면 제 뇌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